안녕하세요. 오픈이어 채널의 이경아 사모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언어를 사용하십니까? 믿음의 언어를 쓰십니까? 현실을 보면서 사실만을 말합니까? 우리는 말이 변하고 생각과 행동도 바뀌어야 합니다. 저는 개척 초기에 재정적 어려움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커피를 좋아해서 카페를 운영하면 좋겠다는 말을 계속했고 결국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카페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재정적 안정감이 생길 즈음 예상치 못한 하나님의 계획이 들려왔습니다. 저는 선명하게 그날의 상황이 기억이 납니다. 그날은 주일 예배 찬양 인도 중이었습니다. 너희가 원두를 전국에 납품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감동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이것을 말하라는 명령 같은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당황하였고 계속해서 입으로는 찬양을 인도하였습니다. 저는 이 소리를 외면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말하라, 선포하라 라는 음성이 저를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입으로는 찬양을 하면서 나의 생각은 쉴 새 없이 요동쳤습니다. 우리는 원두 로스팅을 알지도 못하고 사업가도 아닌데 이것을 교우들 앞에서 말하라고 하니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안 이루어지면 어쩌지? 비웃음을 당할까? 두려움까지 덮쳐왔습니다. 이 순간이 얼마나 길고 힘들게 느껴졌는지 모릅니다. 그때 내 생각과 의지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말하라는 큰 힘이 내 등을 밀고 있었습니다. 선포해야 하는 거룩한 압력 같은 것을 느꼈습니다. 결국 저는 혼란과 갈등 속에서 말하고 말았습니다. 막상 말하니 담대함이 생겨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가 원두를 전국적으로 납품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1년이 지났을 쯤이었을까요? 실제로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홈페이지가 생기고 원두를 로스팅하며 여러 지역의 카페나 개인들에게 납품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믿음의 선포가 현실로 드러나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삶으로 들어가니 하나님의 축복이 더해져서 하나의 카페에서 다른 지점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여러분의 생각보다 큰 비전이 있습니까? 소망과 비전이 너무 큰데 내 현실과 내 자신이 작아 보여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성경 이사야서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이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알지 못하느냐라는 말씀은 너희가 느끼지 못했느냐, 너희가 믿음의 큰 그릇을 준비하였느냐 라고 구체적으로 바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먼저 선포하십시오. 그 다음 하나님을 믿고 찾고 두드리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포한 믿음의 씨앗이 자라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며 사막에 강을 만드십니다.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바꾸십니다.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초자연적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만유의 주요 만왕의 왕이십니다. 왕의 생각은 우리와 차원이 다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현실 속에서만 생각하지 말고 내 소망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미 받은 줄로 믿고 선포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저는 하나님께 담대히 나의 소망을 선포합니다. 살아계셔서 기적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이 세상에 널리 알리고 싶은 것입니다. 나의 소망은 현실로 이루어질 것이다. 나의 믿음은 실제로 드러날 것이다. 저는 이 소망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기적의 주인공이 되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를 소망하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한 신앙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